여기 책 중에 인상 깊은 이야기가 하나 나오는데요. 아이가 엄마한테 이런 질문을 해요. 엄마는 꿈이 뭐야? 이렇게 물었는데 엄마는 너희들이랑 행복하게 사는 게 꿈이지 하고 아이에게 대답해 줬어요. 그런데 아이의 답변이 뭐였냐면 유치원생 아이긴 했지만 아이가 에이 이렇게 반응을 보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책과 아이들을 좋아하는 초등쌤 사랑의 향기입니다. 이번 주는 계속 비가 오고 있어요. 장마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아이들 비 맞고 우산 쓰고 학교 가느라고 힘들 것 같은데 오늘도 저는 아침에 초등맘들과 행복나비 독서 모임을 했습니다. 3기, 6월달에 3기였는데요. 독서 천재가 된 홍팀장 마지막 5부를 독서 나눔하고 이제 다음 주 7월에는 행복나비 4기 독서 모임, 내 아이를 위한 감정 코칭 이 책으로 독서 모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우리 초등맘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이 책이에요. 샤넬보다 마인드맵. 학교에서 아이들이 마인드맵 많이 하거든요. 선생님들이 마인드맵 많이 활용하세요. 저도 아이들과 같이 마인드맵 쓰기 하는데 생각 지도죠. 생각. 내 생각을 종이 한 장에 글과 그림으로 키워드로 이렇게 나타내는 건데요. 이 책을 쓴 저자는 오소희라고 셀프 리더십과 마인드맵 강사로 활동하고 계시는데 이분이 이 독서 천재가 된 홍 팀장 여기 3P 자기경영연구소에서 하는 코치 과정 그리고 마인드맵을 들으시고 공부를 하시다가 이 마인드맵을 10년 동안 하시고 마인드맵 관련해서 맵스쿨이라는 걸 만드셔가지고 여기서 마인드맵 교육도 하시고 또 마인드맵 지도자 과정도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마인드맵이라는 게 생각 지도라서 우리 생각들을, 흩어져 있는 생각들을 키워드로 짧게 짧게, 우리의 뇌가 사실은 문장보다는 키워드를 좋아한다고 해요. 그리고 키워드보다는 그림을 좋아한다고 해요. 이미지. 그래서 문장보다는 키워드하고 이미지, 그림을 넣어서 이렇게 쓰는 게 마인드맵인데요. 유튜브에 마인드맵 하면 마인드맵 관련해서 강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마인드맵을 접할 수 있는데 제가 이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유는 마인드맵도 마인드맵이지만 이 책을 읽고 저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이 있었어요. 뭐냐면 30쪽, 우리도 누군가의 소중한 딸이에요. 가장 큰 효도는 내가 내 인생을 예쁘게 사는 겁니다. 우리 엄마들이 결혼하기 전까지는 자기가 주인공처럼 잘 살다가 결혼하고 나서 특히 아이가 태어나고 육아가 시작되면 엄마들이 경력이 단절되기도 하고 또는 맞벌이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아이 육아에 쓰기 때문에 사실은 자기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쓰기가 힘들거든요. 저도 대학 졸업하고 굉장히 조금 일찍 결혼을 해서 새 아이를 낳고 키우고 하느라고 사실 25년 정도 거의 저를 위해서 무언가는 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학교를 다니면서 아이들을 가르치기는 했지만 저의 성장을 위해서 뭔가 크게 노력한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와서 보니 아이들이 조금 커서 그런지 이제 나를 좀 돌아봐야 되겠다. 나도 뭔가 좀 더 성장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 연구년으로 1학기는 또 그림책 연구를 하고 있어서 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의 저자도 이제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이 낳고 이제 육아가 시작되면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그 느낌, 거기에서 어떻게 하면 아이도 잘 키우고 또 엄마인 나도 성장할 수 있을까, 나를 찾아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이 책 속에 많이 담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들에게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많이 공감이 되었거든요. 이 책에서 마인드맵을 통해서 이렇게 맵스쿨도 만들고 강의도 하면서 이렇게 어쩌면 재능 기부의 일종인 것 같아요. 본인이 배운 이 마인드맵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또 그 사람들이 마인드맵을 배워서 성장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굉장히 좋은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마인드맵 중에서 나는 어떤 엄마가 되고 싶은가, 나는 어떤 엄마가 되고 싶은가. 그래서 저도 이제 마인드맵으로 써봤어요. 엄마 철학 하고 가운데에다 넣고 어떤 엄마가 되고 싶은지 이렇게 막 써봤거든요.
이제 저는 이 책을 다 읽고 앞으로는 독서한 것을 제가 본계적 노트라고 해가지고 그 책에서 본 것, 인상 깊은 구절, 핵심 키워드 적고 깨달은 점도 적고 그 다음에 적용할 점도 적고 이렇게 본계적 노트를 작성했거든요. 그래서 이 본계적 노트와 함께 마인드맵으로 작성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 책을 읽고 제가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작성을 한번 해봤어요. 가운데 이 책 제목이 샤넬보다 마인드맵이거든요. 엄마들이 우리 명품백 좋아하는데 그거보다는 마인드맵. 근데 이 마인드맵이 생각 보석인 것 같아요. 생각 보석. 생각을 잘 했을 때 우리의 삶이 달라지기 때문에 생각 훈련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마인드맵을 통해서 생각 훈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읽고 독서 마인드맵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키워드로 엄마, 그리고 꿈과 또 성장, 또 사고 훈련 이렇게 잡아봤는데 굉장히 이 책 한 권을 통해서 너무 정리가 마인드맵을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책 내용뿐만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것들이 너무 정리가 잘 돼서 좋았어요. 그래서 우리 지금 초등 아이들 키우는 부모님들도 이렇게 본인 자신에 대해서 한번 마인드맵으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에 대해서 나는 어떤 엄마가 되고 싶은가 그런 것도 좋고요. 아니면 내 꿈, 직장을 다니셔도 직장을 다니시면서 어떻게 꿈을 이루고 싶은지, 또는 집에 계시면서 어떤 꿈을 이루고 싶은지. 여기 책 중에 인상 깊은 이야기가 하나 나오는데요. 아이가 엄마한테 이런 질문을 해요. 엄마는 꿈이 뭐야? 이렇게 물었는데 엄마는 너희들이랑 행복하게 사는 게 꿈이지 하고 아이에게 대답해 줬어요. 그런데 아이의 답변이 뭐였냐면 유치원생 아이긴 했지만 아이가 에이 이렇게 반응을 보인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생각에 잠긴 거죠. 내가 아이들을 돌보고 가정을 잘 돌보고 이렇게 하는 것도 정말 소중하고 우리 아이들 키울 때 우리 엄마들의 희생, 인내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은 분명한데 그러면서도 우리 나 자신, 엄마 자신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꿈을 생각하고 하는 것을 해야 된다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의 꿈에 대해서 가운데 종이에 쓰시고 빈 종이에 어떤 꿈을 이루고 싶은지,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 한번 마인드맵으로 작성해 보기를 꼭 권하고 싶어서 제가 이 읽은 책을 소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분이 먼저 쓰신 책은 매일 마인드맵이라는 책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고 이 책을 구입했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여러 가지 주제로 마인드맵 하는 게 나오는데 가장 첫 번째가 나의 장점 쓰기예요. 그래서 나의 꿈에 대해서 생각하실 때 나의 장점에 대해서도 한번 써보시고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새 아이를 키우면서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는 어떻게 성장하고 싶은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꿈이 있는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정신없이 아이를 키우고 학교 가서 아이들 가르치고 이렇게 살았는데 책 읽고 요즘에 많은 생각을 하면서 아, 나도 이제 다시 뭔가 나를 위해서 새롭게 배우고 성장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그런 기여하는 삶을 살고 그런 꿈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어디선가 에너지들이 솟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초등 자녀를 키우는 엄마들도 아이들도 예쁘게 잘 키우지만 나 자신도 잘 가꾸고 돌보고 성장하고 뭔가 나의 꿈을 위해서 나의 시간과 에너지도 투자해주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이제 블로그에 글도 올리고 있거든요. 설명란에 블로그 링크도 남겨드릴게요. 블로그에 글을 또 쓰려고 하는데요. 블로그도 방문해서 글도 읽어주시고 우리 초등맘들 아이들 키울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아이들 학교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일으키기도 하고 그래서 부모 노릇 하기가 참 쉽지 않은데 그럴 때 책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유튜브에 좋은 영상도 많으니까 찾아보시고요. 그리고 우리 초등 부모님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인드맵을 통해서 생각을 정리하시고 내 꿈도 찾고 어떤 고민이 생길 때마다 마인드맵을 통해서 내 생각을 정리해보고 거기에서 해결점을 찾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하나 소개해 줄 것은 여기에서 4학년 아이가 엄마한테 계속 스마트폰을 사달라고 했는데 스마트폰이 아이들에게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최대한 미루려고 이제 안 사주고 있었는데 어느 날 아이가 엄마가 마인드맵 쓰는 것을 보고 아이가 마인드맵으로 써왔대요. 엄마가 스마트폰에 대해서 걱정하는 이유를 쭉 쓰고, 그런데 내가 스마트폰이 필요한 이유도 또 쭉 쓰고, 그리고 앞으로 내가 스마트폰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그런 계획에 대해서도 마인드맵으로 쫙 써가지고 왔대요. 엄마가 그걸 보니까 너무 설득력이 있어서 스마트폰을 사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인드맵 하는 것은 우리 부모님도 하지만 아이들도 같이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생각 정리하는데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걸 공부했을 때, 책을 읽었을 때 뭐든지 한 주제를 놓고 나의 생각을 계속 써보는 연상작용을 하면서 써보면 나의 생각이 어떻게 이렇게 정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마인드맵 오늘 부모님들에게 소개해드리고 또 우리 초등 엄마들의 꿈 꼭 잘 가꾸어 가기를 꼭 강조드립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